안녕하세요. 잡다한 원월드의 원우입니다. 오늘은 좀 색다른 것을 가져왔는데요. 오늘 할 것은 바로 물고기 소개입니다. 저희 물고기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파란색 빛깔을 띠고 있는 이 물고기의 이름은 네오트랄피입니다. 이 네오트랄피는 이제 나이가 많아지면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정말 예쁘다고 하네요. 자, 그 다음 주황색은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있다가 이게 도저히 안 나와서 제가 못 찾았습니다. 자세한 점은 제가 모르긴 하지만 먹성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다가 보면은 안 보이시나요? 자, 잠깐만요. 여기 밑에 보시면은 꼬리가 살짝 보이시죠? 안 보이신다고요? 잠깐만요. 여기 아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청소부가 한 명 있습니다. 이 아이의 이름도 제가 잘은 찾아보지를 못했는데 이 아이의 이름은, 이 아이는 특징이 조금 약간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새끼를 낳았어요. 이제 3마리인데 4마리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송알이라는 제가 이름을 지어준 친구가 있는데 맨날 숨어가지고, 잠깐만요. 제가 얘가 불을 끄면은 나타납니다. 한번 찾아볼까요? 보통은 여기 벽에 붙어서 막 이제 청소를 하는데 제가 얘를 정말 좋아해요. 왜냐면은 조금 되게 상어처럼 생겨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얘 중에 한 명인데 오늘은 보이지가 않네요. 죄송합니다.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